안녕들 하십니까? 이제 소개받은 이 안주신을 찾아갑니다. 이 신은 땅을 주관하는 신 이름인데 안주, 편안하게 머물게 하는 신이라요. 우리가 사는 이 지구, 내가 밟고 있는 현재의 땅이 편안해서 비바람도 안 불고 태풍도 안 와야 우리가 거기에 발을 딛고 오고 가고 곡식을 심어서 잘 먹고 살 수 있지요. 그 보면은 땅을 주관하는 신이야말로 굉장히 이 불보살님처럼 존중받아야 마땅할 정도의 이 신이죠. 그래서 이 선재동자는 점점 걸어서 마갈 제국의 보리도량 안에 있는 안주신의 처소에 이르렀습니다. 땅을 주관하는 신이 보리도량, 부처님께서 깨달은 도량 이름이 보리잖아요. 그 안에 있는 게입니다. 그러니까 화엄경은 온 우주를 부처님 법신으로 받드는 그런 사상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눈치를 잘 채고 땅도 공정하고 바람도 허공도 부모님도 부처님도 똑같은 생명가치의 존재로서 공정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사상을 담고 있는 것이 화엄경입니다. 그래 가보니까 백만의 땅 맡은 신이 함께 그 가운데 있어서 안주신뿐만 아니고 백만이나 되는 신들이 함께 있다. 말이 백만이지 수천억이 될 수도 있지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만큼 신의 권능을 가질 정도로 거룩한 존재입니다. 서로 말하였습니다. 여기에 오는 동자는 곧 부처님의 창고이니, 동자 자신이 부처님의 창고다. 바로 부처님 품 안에 있다. 반드시 중생의 의지할 곳이 될 것이며, 부처님의 창고니까 중생들이 그 창고에 있는 식량을 찾아 먹을 게죠. 반드시 일체 중생의 무명 껍데기를 깨뜨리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곡식을 먹으니까 무명이 저절로 사라지게 되죠. 이 사람은 이미 법왕의 종성 가운데 태어났으니, 부처님 집안에 태어났으니 마땅히 때를 여의고 걸림없는 법의 비단을 그 머리에 쓰며 마땅히 지혜의 큰 보배 창고를 열고 모든 삿된 이론과 외도들을 꺾을 것입니다. 그렇게 100만이나 되는 지신들이 선재동자를 보고 말합니다. 이때에 안주지신 등 100만의 지신이 큰 광명을 놓아 삼천대천세계를 두루 비추니 널리 대지로 하여금 한꺼번에 진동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많은 지신들이 각자가 큰 광명을 놓아 삼천대천세계 이 우주를 전부 환하게 비추니까 땅이 여섯 종류로 진동을 하였다. 좋은 징조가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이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나지요. 땅에 소리가 나고 울렁거리고 꽃비가 내리고 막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가지가지 보물이 곳곳마다 장엄하였으며 진동을 하니까 보물로 주변이 전부 장엄이 되고 깨끗한 그림자와 흐르는 빛이 번갈아 사무치었습니다. 모든 잎나무는 한꺼번에 자라나고 차츰 자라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다 자라버려요. 모든 꽃나무는 한꺼번에 꽃이 피고 모든 과실나무는 한꺼번에 모두 익었습니다. 차츰차츰 자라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육종 진동이 일어나고 광명을 받은 그 모든 초목 중생들이 한꺼번에 다 성불을 하더라. 강물도 서로서로 흘러들고 모든 못에는 다 물이 넘치고 향기로운 비가 내리고 그 갖가지 서로 큰 산이 부대쳐 소리를 내는 듯하고는 백천을 묻혀있던 갈무리가 저절로 솟아나왔습니다. 땅 속에서 감춰져 있던 것들이 막 니도 나도 한꺼번에 솟아나옵니다.
그때에 안주지신이 선재동자에게 말합니다. 잘 왔습니다. 선재동자시여. 그대가 이 땅에서 일찍이 착한 뿌리를 심었을세 제가 그대를 위하여 나타내려 하노니 그대는 보고자 합니까? 어이구, 선재를 칭찬하면서 내가 여러 가지를 그대를 위해서 나타내 보이려고 하겠는데 보려는가 그렇게 물어요. 그때 선재동자가 땅 맡은 신의 발에 절하고 수없이 돌고 합장하고 서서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예, 저는 보고자 합니다. 그때에 안주지신이 발로 땅을 눌러서 백천만억의 아승지 보배 창고가 저절로 땅 속에서 솟아오르는 것을 보게 되었다. 안주지신이 땅을 한번 쾅 밟아버리니까 그 속에서 백천만억 아승지 보배 창고가 쑥 올라와요. 대나무 죽순처럼. 선남자여, 이 보배 창고는 그대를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대가 옛적에 심은 착한 뿌리의 과보며 이것은 그대의 복덕의 힘으로 섭수한 것이니 그대는 응당 마음대로 사용하십시오. 참 선재는 복도 많아요. 안주지신이 땅을 한번 쿵 울리니까 각종의 보배가 땅에서 솟아나오는데 이것은 그대가 선근을 심고 복덕을 잘 닦았는 과보로 나온 것이니까 당신 마음대로 갖고 가서 전부 중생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선남자여, 저는 보살의 해탈을 얻었으니 이름이 깨뜨릴 수 없는 지혜 창고입니다. 내가 얻은 해탈은 깨뜨릴 수 없는 지혜 창고다. 지혜를 강조를 하면서 땅에서 솟아나는 여러 가지 식물로 우리가 먹고 살게 되는 것이 마치 중생들이 지혜롭게 마음을 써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기에 비교를 합니다. 자기가 얻은 삼매는 깨뜨릴 수 없는 지혜 창고다. 그것이 어디에 있느냐? 땅 속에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선근을 심고 복덕을 잘 가꾸면은 그렇게 된다. 이것이 주지신, 땅을 주관하는 생명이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한 포기의 풀, 한 나무의 한 그루의 나무, 모든 작은 꽃이나 지상에서 살고 있는 생명들을 부처님처럼 존중해야 되는 의미를 우리들에게 비유적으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땅이야말로 바로 생명이며 보배며 지혜의 창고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선남자여, 그러나 나는 한번 내가 기억을 해보니 연등 부처님 때로부터 항상 보살을 따라서 공경하고 호위하였으며, 전생부터 내가 그렇게 보살을 따르면서 공경했다. 또 보살의 마음과 행과 지혜의 경계와 모든 서원과 모든 청정한 행과 모든 삼매와 광대한 신통과 크게 자유자재한 힘과 깨뜨릴 수 없는 법을 관찰하였습니다. 보살의 행을 알고 닦고 관찰하고 실천을 했다. 큰 법의 광명으로 널리 비추어 중생을 교화하고 조복하였으며, 큰 광명, 대승의 비로자나 지혜의 광명으로 중생들에게 비추어 주어서 교화하고 그들의 잘못된 탐진치 삼독을 조복하게 하여 주었으며, 일체 모든 부처님이 나타내 보이는 신통변화를 제가 모두 능히 받아 지니고 모두 능히 기억하면서 지내왔습니다.
땅의 역사가 얼마나 되었겠습니까? 그러니 땅이 생긴 이래로 모든 중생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받쳐주는 그러한 큰 역할을 지금까지 하고 있다. 뭐가? 안주지신이요. 땅이 그렇게 거룩한 줄 우리는 화엄경을 배우면서 새삼 느껴야 됩니다. 선남자여, 지나간 옛적 수미산 미진수의 겁을 지나서 장엄겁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장엄겁이라고 하는 그 때가 있었는데 세계의 이름은 월당이요. 그때 세계 이름은 월당이고 부처님 명호는 묘안이다. 묘한 눈이라는 뜻입니다. 그 부처님에게서 이 법문을 얻었습니다. 미진수급 이전에 나는 묘안이라고 하는 그 부처님이 계실 때에 이 신통을 얻었다. 오래됐다는 말입니다. 선남자여, 저는 이 법문에서 듣거나 나거나 하면서 들거나 나거나 하면서 닦고 익히고 증장하게 하였으며 계속 듣고 보고 계속 닦아왔다. 모든 부처님을 항상 배웠고 일찍이 떠나지 않았으며 보현보살의 원이 늘 부처님을 친견하고 부처님 말씀을 따르는 거죠. 이 법문을 처음 얻고부터 현급에 이르기까지 그동안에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의 미진수 여래 응공 정등각을 만나서 모두 받들어 섬기고 공경하고 고향하였습니다. 그 먼 옛날부터 지금까지 여러 부처님을 한결같이 공경하고 섬겼습니다. 또 저 부처님들이 보리자에 나아가 큰 신통을 나타내심을 보았으며 또 그 부처님들이 가지신 모든 공덕과 착한 뿌리를 모두 다 보았습니다.
선남자여, 저는 다만 이 깨뜨릴 수 없는 지혜의 창고 법문만을 알거니와 모든 보살 마하살들은 모든 부처님을 항상 따라다니면서 일체 모든 부처님의 말씀을 능히 지니고 일체 부처님의 매우 깊은 지혜에 들어가서 잠깐 잠깐마다 모든 법계에 가득하며 여래의 몸과 같고 모든 부처님의 마음을 내며 모든 부처님의 법을 구족하고 모든 부처님의 일을 짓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러한 공덕의 행을 어떻게 능히 알며 능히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안주지신의 그 대단한 이 삼매도 굉장하지만은 그러나 나는 아직 그 부처님의 말씀을 능히 지니고 그 말씀의 깊은 지혜에 들어가는 것은 아직도 미약합니다. 선남자여, 이 염부제 마갈지구 가비라 성에 가면 밤을 맡은 신이 있으니 이름이 비산바연주입니 이다. 그대는 그에게 가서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의 도를 닦습니까? 라고 물어보십시오. 그렇게 선재동자에게 또 다른 선지식을 소개하는 안주신, 땅을 주관하는 신의 소개를 받은 선재가 너무 고마워서 안주지신의 발에 엎드려 수없이 절하고 수없이 돌고 은근하게 앙모하면서 하직하고 물러갔습니다. 이것이 땅을 주관하는 안주신의 법문이었습니다. 땅을 밟고 다니고 땅 속에서 나오는 한 포기의 풀과 물 등등을 먹고 바라볼 때에 부처님처럼 존귀하다고 하는 마음을 내면서 땅을 밟고 걷고 물을 마시고 음식을 먹는 것이야말로 우리들이 행복감을 느끼면서 부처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게 되는 행복의 문을 여는 신이 바로 안주신의 가르침입니다.